적은 월급으로 부를 쌓는 것은 힘든 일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돈을 벌거나 운이 좋아야만 가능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실은 얼마나 버느냐가 아니라 가지고 있는 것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평범한 수입으로 재정적 자유를 얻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부를 쌓는 데는 시간, 규율, 그리고 돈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어라는 생각에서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까 라는 생각으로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 저축, 투자 습관 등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모든 여정은 한 걸음부터 시작됩니다. 급여 규모와 상관없이 재정을 관리하고 올바른 전략을 채택함으로써 더 밝은 재정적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소득 수준에서든 부를 쌓는 기초는 탄탄한 예산 계획입니다. 예산 계획은 자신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돈의 흐름을 파악하고 돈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먼저 한 달 동안 수입과 지출을 기록해 보세요. 돈이 어디에 쓰이는지 알게 되면 놀랄 것입니다. 외식이나 여가 활동처럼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세요. 인터넷이나 보험료처럼 매달 나가는 고정 지출을 줄일 방법을 찾아보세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당한 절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목표는 주택계약금 마련, 투자 또는 부채 상환 등 재정 목표를 위해 더 많은 돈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예산 계획은 살아있는 문서와 같습니다. 필요에 따라 조정하고 정기적으로 검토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규율과 꾸준함을 통해 얼마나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지 놀라게 될 것입니다. 부를 쌓는 가장 큰 비결 중 하나는 나를 위해 열심히 일한 돈을 돈이 나를 위해 열심히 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저축과 투자의 역할입니다. 먼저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여 비상자금을 마련하세요. 생활비의 3, 6개월치를 목표로 하세요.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했을 때 빚을 지는 것을 막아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자동저축 계획을 활용해 보세요. 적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투자하면 복리의 마법 덕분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크게 불어날 수 있습니다. 처음 투자한 원금뿐만 아니라 누적된 이자도 이자가 붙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투자 시작 단계에서는 저비용 인덱스 펀드나 ETF를 고려해 보세요. 분산 투자 효과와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투자에는 위험이 따르므로 충분히 조사하고 자신의 위험 감수 수준을 고려해야 합니다.
효율적인 자금 관리는 매우 중요하지만 자신에 대한 투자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소득 잠재력을 높이는 것은 부를 쌓는 여정을 가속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기술과 지식을 향상시킬 기회를 찾으세요. 온라인 강좌 수강, 워크숍 참석, 또는 자신의 분야에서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기술이 가치 있을수록 직업 시장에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소득을 보충하기 위해 부업이나 프리랜서 기회를 고려해 보세요. 긱 이코노미는 전통적인 직업 외에도 자신의 기술과 관심사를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제공합니다. 소득 잠재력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적응하며 기술을 향상시킴으로써 고소득 기회의 문을 열고 재정적 자유를 향한 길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